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선인장의 꽃을 보여드릴게요. 이 선인장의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 10여 년 전에 저희 아파트 앞에 누가 이걸 버린 거예요. 뿌리째 뽑아서 몇 날 며칠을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선인장은 쉽게 죽지 않을 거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이걸 화원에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고, 그리고 방치를 했습니다. 이 선인장은 물을 주지 않고 이렇게 방치하는 게 오히려 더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이런 쪽에 이렇게 놔두고 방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줬고요. 그랬더니 원래 크기는 한 1m 정도 되는 요 크기였는데, 요 위에 1단이 더 컸어요. 그리고 요 위에 또 한 단이 있었는데 요건 이제 잘라서 분양을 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매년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 꽃이 상당히, 선인장 종류는 상당히 화려하더라고요. 그리고 상당히 커요. 근데 이제 아쉽게도 여기 이제 밤에 이렇게 피고 이제 햇빛이 들면은 꽃잎을 닫더라고요. 닫고 그리고 다음날 이 마디가 떨어집니다. 혹시 이 선인장의 이름을 알고 계신 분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생명력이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이 안에 보면 여기 기다란 게 암술 같아요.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많은 이런 것들이 여기 수술 같습니다. 수술이고 요 긴 게 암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 열매가 따로 이렇게 맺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매년 보면 매년 한 대여섯 개씩 나는데 이렇게 한 두 개씩 피고 또 좀 시간이 지나면 한 보름이나 한 달 정도 지나면 또 꽃이 피고 하는데, 요 가시가 있는 요 마디에서 불특정하게 한두 개씩 이렇게 피더라고요. 상당히 화려하죠? 처음에 이 꽃이 피었을 때는 상당히 저도 놀랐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밤에만 피기 때문에 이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모습을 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뭐 멕시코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사막 같은데 이런 선인장 종류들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애완견은 키우지 않는데 이걸 제가 이제 유기 선인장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해줬더니 고맙다고 매년 매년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자, 지금 이제 해가 떠서 해가 비추면 이제 꽃잎을 닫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나 모레쯤 돼서 여기 딱 떨어져요. 그래서 작년엔 여기 한 5개, 6개 정도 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한 번에 2개 내지 3개 정도 이렇게 피고요. 상당히 화려하죠? 예, 이번 시간엔 제가 키우고 있는 선인장을 보여드렸고요. 이름 아시는 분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제가 키우는 선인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